안녕하세요. 배당 읽어주는 주임입니다. 세계 최대의 패스트푸드 체인 맥도날드의 2025년 배당 인상 공시가 업데이트되어 배당에 관련된 내용들을 간략하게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맥도날드의 2025년 배당 인상 공시는 지난 2025년 10월 22일에 업데이트되었습니다. 맥도날드의 2025년 인상된 배당금은 주당 1.86달러로 전년 대비 0.09달러 약 5.08% 증가된 금액이며 이번 인상건을 통해 맥도날드는 49년 연속 배당금 인상 기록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배당금 인상 기간이 50년 연속이 될 경우 배당킹 주식으로 분리우며 특별한 이슈가 없다면 내년에 맥도날드는 배당킹 주식으로 분류될 것입니다. 맥도날드는 지난 1976년 최초 배당금 주당 0.03달러 지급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꾸준하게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으며 맥도날드는 1976년 이후 총 8번의 주식 분할을 진행했기에 차트로 확인해보면 배당금이 감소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주식 분할을 반영하여 배당금을 나타내 보았을 때 꾸준히 증가되는 배당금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분기별 지급된 배당금을 최근 10년의 기간으로 줄여보았을 때 이번 2025년 4분기 배당금을 포함하여 매년 4분기마다 배당금을 인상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맥도날드의 최근 10년간 지급된 배당금을 연도별로 나타내 보았을 때 마찬가지로 배당금은 꾸준히 증가되고 있지만 배당 성장률은 비교적 들쭉날쭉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맥도날드는 지난 2019년과 2023년의 배당 성장률이 비교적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실적 성장이 뒷받침되는 배당 성장률을 보여주었으며 특히나 최근 2023년에는 팬데믹 이후 강력한 회복세를 바탕으로 인상된 배당금입니다. 맥도날드의 최근 2025년 한 해 동안 지급된 배당금은 주당 7.17달러로 전년 대비 주당 0.39달러 약 5.75% 증가되었으며 10년 전인 2015년 대비해서는 주당 3.73달러 약 108% 증가된 금액입니다. 맥도날드의 최근 10년간 배당 성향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맥도날드는 지난 2019년까지 순이익이 증가됨에 따라 배당 성향은 꾸준히 감소되는 모습을 보였지만 2020년 팬데믹의 영향으로 순이익이 급감하면서 배당 성향이 급증했습니다. 이후 매출의 회복세와 함께 배당 성향은 50%에서 60% 사이를 유지했지만 최근의 배당 성향은 소폭 증가되는 추세입니다. 맥도날드의 2025년 2분기 실적 기준 배당 성향은 약 61.67%로서 순이익의 약 61%를 배당금으로 지급했습니다.
맥도날드의 최근 10년간 자기자본 대비 순이익 비율 ROE에 대해 살펴보았을 때 맥도날드는 적극적인 자사주 매입과 배당 정책으로 인해 자기자본을 마이너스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ROE는 마이너스로 계산됨에 따라 자기자본과 부채를 합산한 총자산 대비 순이익 비율 ROA로 맥도날드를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맥도날드의 순이익과 총자산 모두 완만하게 상승하는 추세이며 이로 인해 ROA는 일반적으로 약 10% 중반대를 유지하는 모습입니다. 맥도날드의 최근 2024년 4분기 실적 기준 ROA는 약 14.90%로 총 자산의 약 14%를 순이익으로 만들어냈습니다. 다음은 맥도날드의 최근 10년간 부채 대비 영업현금 흐름 비율입니다. 맥도날드는 뛰어난 상품성으로 매년 탄탄한 영업현금 흐름을 유지하고 있지만 최근 부채가 증가된 채로 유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맥도날드는 앞서 언급했듯이 적극적인 주주 환원 정책과 함께 핵심 사업 모델 중 하나라고 볼 수 있는 부동산 자산의 매입과 개발에 부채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맥도날드의 2024년 4분기 실적 기준 부채 대비 영업현금 흐름 비율은 약 16.02%로 부채의 약 16%를 영업현금 흐름으로 만들어냈습니다. 맥도날드의 최근 10년 동안의 시가총액과 배당 수익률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맥도날드의 시가총액은 매년 서서히 증가되는 추세이며 배당 수익률은 2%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2025년 10월 23일 기준 맥도날드의 시가총액은 약 2,200억 달러이며 배당 수익률은 약 2.31%입니다. 맥도날드의 배당 수익률 약 2.31%와 최근 5년간 연평균 배당 성장률 약 7.30%를 바탕으로 10만 달러를 투자했을 때 기간별로 지급받을 수 있는 배당금은 다음과 같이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2025년 10월 기준 맥도날드가 포함되어 있는 주요 ETF들의 비중에 대해 살펴보았을 때 맥도날드의 주가 흐름은 양호했지만 최근 성장주들의 강세로 주요 ETF들 중 맥도날드가 차지하는 비중은 대부분 전년 대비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내용들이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배당 읽어주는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